제게 여러분은 허물이 없습니다. 문안하여 인사합니다. 갈렙의 예수 만찬과 세족론 그 둘째 시간, 과연 둘째는 첫째와 같으니, 성경 누가복음 11장 2절로 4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 임하옵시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하라. 아멘. 요한복음 8장에 가보면은 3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 중에 잡힌 여자 하나를 끌고 와서 그 5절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 7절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에 그 9절 저들 모두가 양심의 가책을 받아 다 떠나가고 그 하반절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었는데 예수께서 일어나사 그 여자와 눈높이를 같이하여 그 10절 너를 고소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11절 주여 없나이다. 이에 예수님 그 하반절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이렇게 하심으로써 이렇게 된 일로서 간음 중에 잡혀왔던 그녀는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이로 보아 율법을 어김이 큰 일이긴 하지만 정죄받고 이에 합당한 치리를 받는 일은 그 사람에게 더 큰 일이었습니다. 그 사람에게 뿐만 아니라 주께도 더 큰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꾸어 은혜를 베풀어 버리면, 은혜를 베풀어 주어버리면 율법의 그 어김도 그리고 그에 따른 정죄도 아무 힘이 없는 문자 그대로 무력이었습니다. 하여 예수님 요한복음 8장 6절 하반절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며 당장 쳐 죽이려고 흥분해 있는 그들에게 시간을 좀 버신 것 같습니다. 했더니 그 7절 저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어떻게 하리까 돌들을 들고 야단입니다. 이에 예수님 뭔가 어떤 큰 변화를 일으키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저들의 그래도 양심이 있겠으니 그 양심을 자극하여 그 하반절 그래 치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치라 라고 하시니 그 구절 저들이 양심의 가책을 받았어. 누가 죄 없는가 서로 챙겨보다 보니 시간도 끌고 그러다 보니까 이 양심 저 양심이 이제 이런 양심이 일어납니다 해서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 들었던 돌을 놓고 다 떠나감으로써 그 여인이 율법의 죄인 되었던 그 죄와 그 여인은 그 자기가 율법적으로 지었던 그 죄와 무관하게 죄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정죄하는 자 없고 그 죄값을 물리려고 돌 던지는 자가 없으니까 그냥 살게 되었었죠. 예수님께서는 아예 그보다 먼저 나는 아예 너를 정죄하려고 했던 거 아니다. 그것이었습니다. 이사야 53장 5절 아들의 찔림으로 간음녀의 다름 아닌 우리의 허물을 아들의 상함으로 이런 우리의 죄악을 이미 사하셨기에 이미 사하셨던 하나님으로서 그리고 이 하나님의 아들 이 주님께서 이 효력을 주시기로 되어 있었기로 요한복음 8장 11절 그 중반절 나는 너를 정죄치 아니하노니 정죄치 아니할 뿐만 아니라 그가 정죄받지 않고 벌에 돌 맞지 않기를 바라셨던 겁니다. 그가 벌받지 않아야 아들을 내놓고까지 사한 사함이 효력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너를 정죄치 아니하고 네가 다치지 않기를 다 장치해 놓았고 네가 안 다치기를 바라고 있으나, 그러나 저희가 은혜가 아닌 법대로를 내세워서, 율법을 내세워서 아까처럼 정죄하기를 그치지 않고 그 법대로 돌들을 던져야 한다고 해서 던졌으면 나인들, 예, 주님이신들, 주님께서 그에게 베푼 것이 있으셨다 한들 저들이 법대로 하겠다고 한다면 어찌 달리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으셨으랴마는, 저들이 다행스럽게 정죄를 포기하고 또 돌 던지기도 포기하고 돌을 놓고 떠나버리게 될 때 하늘에 계신 하나님, 그리고 그 여인 옆에서 이렇게 되기를 바라서 땅에 두 번씩이나 글을 쓰시고 양심의 가책으로서 지혜로운 말씀을 꺼내셔서 이 작품을 만들어낸 주님으로서는 얼마나 다행이셨을까. 그 여인에게 말하기를, 다시는 이런 죄 짓지 마라. 나 안 만났으면, 죄 짓고 나면 살아남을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너를 살렸다 주어 놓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의 법대로의 정죄에 죽을 수밖에 없어. 그러니 앞으로 죄 짓지 마라 라고 하셨던 주님, 이해가 되시는지요? 스데반의 순교 순간 상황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사도행전 7장 55절, 그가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해, 예, 자세히 살펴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더니, 본래 우편에 앉으신 주님이 섰습니다. 서신 것을 보더니 그 56절, 보라 하늘이 열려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 58절, 저희가 이 스데반을 성 밖으로 내쳐 돌로 칠세 저들 그 형집행 풍습에 따라서 그 증인들이 옷을 벗어서 저들을 죽이는 그들이 자기들의 옷을 벗어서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었다 기록되었죠.
이로 보아 사울이라는 이 사람 비록 그때 청년이었어도 이 스데반 죽이는 일에 주동이었습니다. 하여튼 대단한 율법적인 청년이었습니다. 주동자 앞에 그 법대로 법에 의하여 죽인다라고 하면서 그 증거로 옷들을 벗어서 갖다 놓아주는 형집행 그 하나의 풍습이었으니까요. 그 54절 하반절 저희가 그 이를 갈고 57절 큰 소리를 지르며 길을 막고 일심으로 그에게 달려들어 돌을 쳤던 그것이, 돌로 쳤던 그것이 그 54절 상반절 저희 마음에 찔려서 그렇습니다. 스데반의 이 외치는 메시지가 진리에서 떠나 있었고 틀려서가 아니라 너무나 옳았기 때문에, 옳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회개하지 아니하고 저희 마음에 찔렸으면 회개해야 되는데 찔려서 그냥 죽여버리자 해서 돌을 던졌던 것이고 보면 이 스데반 참 어쩌면은 주 앞에 아이고 다행입니다. 저 스데반 이렇습니다. 할만하지 않습니까? 이 스데반이 그쯤 됐으면 서신 주님 앞에 주여 제가 바른말, 저들에게 바른말 하는 이유로서 이렇게까지 억울하게 순교합니다. 이렇게 순교하여 지금 주님 계신 그 천국으로 갑니다. 오 주여, 내가 옳았사오니, 틀리지 않았사옵고 순교까지 하고서 가오니 나를 돌로 쳐 죽인 저들의 피를 저들과 저들 자손의 머리에 반드시 돌려주시옵소서 하였음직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였음직하고 그랬더라면 이에 주님도 어쩌지 못하셨을 텐데 그의 요구를 들어주어야 하실 수밖에 없었을 터인데, 그런데 대체 이 스데반이 그 사도행전 7장 55절 그 중반절에 주목하여 본, 자세히 살펴서 가까이 다가왔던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신 예수님을 보았을 때 자세히 살핀 바 그에게 비추어진 예수님 이미지가 대체 어떠하게 어떤 주님의 얼굴로 헤아려졌었길래 아니 되레 그 60절 가로되 주여 저들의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라는 말을 하고 자니라의 주인공이 된 것이었습니까? 그가 가까이에 다가섰던 일어서신 주님의 얼굴을 배웠고 그를 크게 환영하는 바도 그 얼굴 속에 있었겠습니다만은 오히려 그가 더 느낀 것은 주님 얼굴에서 다른 것을 보았습니다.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가 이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가 주목하여 자세히 살펴서 확인하게 된 바 예수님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셨음과 그 얼굴에 가득 차 있었던 주님의 속마음이 과연 우리 허다이가 말하는 바 이렇게 순교하고 들어오는 순교자 스데반을 대환영하셔서 벌떡 일어나셨고 그저 환영일색의 얼굴이었던 것일까? 아닌겠지요. 이 순간 스데반이 주 앞에 올렸던 외쳤던 그 기도, 그 외침 내용 보면 아니었음이 분명합니다. 사도행전 7장 60절 하반절, 그야말로 이들의 죄는, 이들이 내게 지은 죄는 내가 용서하겠사오니 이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것이 주님을 평안케 해드리려고 한 핵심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스데반 그에게 보여졌던 예수님 모습은 사도행전 8장 1절 스데반의 이 죽음을 마땅히 여기고 그렇습니다. 스데반이 죽어야 마땅하다고 여기고 있는 저 주동자 사울이 내가 저를 앞으로 이방에 보낼 사도로 삼고 싶은데, 바울 되게 하고 싶은데 이 순간 스데반의 말 한마디에 달렸으니 저를 앞으로 회개시켜 이방인의 사도 바울 되게 할 수 있게 될까? 또 사도행전 2장 41절 또 4장 4절 이렇게 가보면 지금 스데반에게 돌 던지고 있는 저들 중에도 지금 모두 저렇게 몰라서 저렇게 하고 있지만은, 흥분해 저렇게 하고 있지만은 하루에 3,000명, 5,000명 회개하여 내가 받아들이고 싶은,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조건 가진 자들이 지금 많이 있는데 저들을 이미 사하기는 내가 사하여 놓았기로 지금 저들을 받아들이고 말고는 이 스데반의 말 한마디에 달렸는데 지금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 해서 벌떡 일어나셔서 이 스데반의 입에 나오는 말 한마디를 노심초사, 확인, 걱정, 희망 이걸 가지고서 지켜보는 예수님을 주목하여 가까이 살핀 스데반의 눈에 비춰진 예수님의 얼굴이셨던 것이죠. 그리고 벌떡 일어서셨음도 자기 환영보다는 오히려 더 지금 일이 어떻게 벌어질까? 이 스데반이 얼마든지 자기가 정죄할 수 있고 죄를 돌리시옵소서 하면 내 공의로서 그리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질까 해서 일어서셨음이 스데반에게는 더 느껴졌던 것입니다. 왜였겠습니까? 이처럼까지 순교하는 천국에서 큰 비중을 가질 수밖에 없는 스데반이 자기 마땅한 권리로 자기에게 지금 죄짓고 있는 사울과 돌 던지는 저들을 정죄하고, 정죄하는 게 죄가 아닙니다. 예. 정죄할 수도 있고 자기는 용서할 수도 있습니다. 자기가 지금도 오히려 위에 있는 자입니다. 그런 자로서, 이 대단한 순교한 자로서 저들의 죄벌을 정죄하고 벌 내리시기를 청한다면 마태복음 16장 9절에 의거 하늘의 선들 무슨 수로 저희를 사하여 주어 죄 없다 죄 없이 하시고 바울이란 사도로 세울 수 있으셨겠으며 그들 중에서도 회개하고 돌아와 예수 믿는 가슴을 치는 저들을 오 사랑하는 내 백성, 나는 너희의 죄를 기억지 아니하노라 의 대상을 삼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 말입니다. 스데반 입의 말 한마디가 과연 무엇일까? 저는 이 말을 해도 가능하고 저 말을 해도 가능한데 무엇일까? 긴장되고 긴장되셔서 일어나셨던 예수님을 제대로 읽었던 이 상황 속에서 스데반의 외침은 주께서 떡과 잔에 이어 정죄할 수도 있고 용서할 수도 있는 위에 권위에 있게 된 너로서 내가 너희에게 하여 준 것 같이 저들의 죄를 씻어주라. 너희가 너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라. 그러면 내가 이미 아들을 십자가에 다 내놓고 온갖 허물과 죄 다 씻어놓고 기다리던 저희를 천국으로 맞아들일 수 있겠노라. 바로 이것이 이루어짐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스데반이 마지막 외친 자기 자신의 그 증거가 옳았고 이렇게 험한 순교까지 하였음, 당연히 천국일 텐데 우리는 다 그렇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헌데 이같이 영웅적이고 성공적이라고 여기는 스데반 바로 그 순간, 아니 그 순간에 그는 무엇을 그렇게 들어주셔야 되겠기에, 무엇을 그렇게 들어달라고 얼마나 바랐기에 그 60절, 사도행전 7장 60절 그 상반절 무릎을 꿇고, 자, 무릎 꿇기도 힘들었을 겁니다. 다 죽어가면서요. 무릎을 꿇고 대체 어떤 기도를 했더란 말입니까? 그 59절 하반절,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였습니다. 헌데 내 영혼을 받아주셔야 할 조건으로서, 이유로서, 그러셔야 할 이유로서 그 60절 하반절, 주여 내가 저들의 죄를 용서하오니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실 수 있게 되었사오니, 돌리지 아니할 수 있게 사오니 그 조건 내가 주께 드렸사오니, 내가 저들 용서한 이 조건 드렸사오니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바로 이 기도였습니다. 그야말로 주께서 가르치신 누가복음 11장 4절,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나의 죄도 우리의 죄도 사하여 주옵소서. 이것은 그냥 허투루가 아니라 이렇게 다 죽어가는 이 순간에 그 온 쓰러져 뻗은 몸을 움켜잡아 무릎을 꿇어가지고 받아내어야 할 응답 필요해서 한 기도였음이니, 이게 어째서인지 이어지는 시간에 함께 풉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만찬 베푸시면서 우리에게 본보이셨던 바 주와 선생된 당신의 종들이 행할 바가 있고 또 성도들에게 베풀 바가 있사온데 성도들에게는 주님의 살과 피로서 저들 온몸을 다 깨끗게 한, 다 사하여 주신 그 은혜를 전할 뿐만 아니라 주의 종된 자들에게는 주와 선생된 권위로서 저들에게 어떤 죄와 허물이 있을 때에 정죄하고 거기에 대하여 벌을 가하여 주옵소서 할 그 권리, 다시 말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하라고 하는 율법, 모세 율법 앞세워서 그 권리 사용할 수 있는 권위로 그 권리를 사용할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에게 본보이는 대로 저들 발 씻어 좀 주와 선생이 되어 저들의 발 씻어 저들 죄와 허물마저 사하여 주기를 내가 다시 갈 때까지 하라 명하셨던 이 사실을 이제 새삼 깨닫게 됩니다. 오 주여, 주께서 우리를 주와 선생 될 당신의 종으로 삼으셨나이까. 이제 우리 주께서 본으로 보이신 그 본을 따라 정죄할 권리, 벌에 돌 던질 권리, 그것을 잠재하고 같은 권리로 오히려 오리 가자는데 십리 가지고 겉옷 달라는데 속옷까지 주는 용서를 하고도 오히려 내가 더 많이 해주어야, 저들 죄 지은 것보다 더 많이 내가 베풀어야 내가 겨우 살 수 있다. 내가 겨우 천국 갈 수 있다. 이 스데반의 이 마지막 순간에 깨달았던 그 깨달음, 그 중요함 우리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